저도 아까 말씀드린 이 비염 때문에 약을 처방받아서 먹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약만 먹어서 되는 건지 아니면 좀 수술적인 치료도 병행을 해야 되는 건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일단 비강 내부로 관찰을 해봤을 때 확실하게 연골 부위나 뼈 부위가 휘어져 있는 것들을 관찰할 수가 있고, 영상학적 기법으로 또 이런 것들이 확인이 된다면 수술적인 요법을 고려할 수가 있게 되는데, 비중격 만곡서부터 말씀드리면 비중격 만곡에 대한 수술은 코 앞쪽으로 절개를 2cm 정도 열고 들어가서 안쪽으로 점막과 연골 그리고 뼈 부위까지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완전하게 휘어져 있는 부분에 잘못 붙어 있는 점막과 연골을 분리해내게 됩니다. 그래서 분리해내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휘어져 있는 것들이 개선이 됩니다만, 일부 아예 접힐 정도로 뼈가 휘어져 있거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일부는 절개를 해서 떼어내기도 하고요. 그렇게 펴진 점막과 연골을 이제 앞쪽을 봉합을 한 후에 다시 휘어지지 않도록 지지할 수 있는 패킹을 양쪽 코에 넣고 한 이틀간 경과를 본 후에 그걸 제거하게 됩니다. 하비갑개 절제술 같은 경우에 예전 방식으로는 양쪽의 하비갑개를 완전하게 절단을 해서 공간을 확보하는 그런 방법이 예전 방식이었는데, 요새는 이런 방식으로 했을 때 부작용이 있습니다. 코 공간은 넓어지게 되는데 오히려 숨쉬기가 많이 불편해지는 빈 코 증후군이라고 하는 것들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요새는 레이저로 표면을 지지는 방식을 택하든지 아니면 고주파 침을 안으로 찔러 넣어서 표면은 놔두고 안쪽으로만 녹여서 안쪽에 있는 볼륨을 감소시켜서 줄이는 방법을 택하고 있습니다.
그럼 아무래도 이게 미용적인 코 수술이랑은 다르게 이제 코 건강을 위한 수술이잖아요. 그럼 이 비중격 수술을 하는 김에 이제 코의 외형도 살짝 바꾸시는 분들이 계실까요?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일단은 이비인후과에서는 어떤 외형적인 면보다는 기능적인 면에 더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외형적인 면을 다루기 위해서는 코 안에 절개도 해야 되고 안쪽에 어떤 실리콘이나 이런 삽입물 같은 경우도 신경을 써야 되겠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외형적인 면 말고 안쪽에 휘어짐이나 코살이 부풀어짐에 의해서 막히는 상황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더 수술적인 면에서는 그런 걸 신경 쓰고 있습니다.
그럼 비중격 수술만으로는 외형이 바뀌지 않는다라는 말씀이시네요.
네, 맞습니다.